13일차 오늘 마음이 무거운 이유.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아침 일어났을 때 어땠나요? 어깨가 천근만근 무겁고 가슴 한쪽이 답답하고 이유 모를 피로가 밀려오지 않았나요? 오늘따라 왜 이렇게 마음이 무거울까? 특별히 나쁜 일이 있었던 것도 아닌데 왠지 모르게 마음이 가라앉는 날이 있습니다. 출근길이 유난히 멀게 느껴지고 사람들과 대화하기 싫고 그냥 어딘가 숨고 싶은 그런 날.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전혀 다른 말씀을 하십니다. 마음이 무거운 것은 너무 많은 것을 들고 있기 때문이다. 오늘은 마음이 무거운 이유와 그 짐을 내려놓는 방법에 대해 함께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보이지 않는 짐들. 우리는 매일 눈에 보이는 짐을 들고 다닙니다. 가방, 노트북, 서류, 장바구니. 하지만 정작 우리를 짓누르는 것은 눈에 보이지 않는 짐들입니다. 어제 실수한 말 한마디. 왜 그런 말을 했을까? 그 사람이 기분 나빴을 텐데. 내일 해야 할 발표, 잘할 수 있을까? 망하면 어떡하지? 아직 끝내지 못한 일들, 해야 할 게 산더미인데. 언제 다 하지? 읽지 않은 메시지들, 답장을 해야 하는데. 뭐라고 써야 하지? 누군가의 기대. 부모님은 이런 내가 실망스러우실 거야. 이루지 못한 목표. 작년에 세운 계획은 다 어디 갔지? 나는 왜 이 모양일까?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은 작은 배낭과 같다. 너무 많은 것을 담으면 무거워져 걸을 수 없다. 우리는 이 작은 마음이라는 배낭에 과거의 후회, 현재의 걱정, 미래의 불안을 가득 채워 넣습니다. 그리고는 왜 이렇게 힘들지? 라고 묻습니다. 배낭이 터질 것 같은데 계속 더 넣으려고 합니다. 생각이라는 이름의 무게. 경전에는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두 수행자가 여행을 하다가 강을 만났습니다. 강가에 한 여인이 서 있었는데 물이 너무 깊어 건널 수가 없었습니다. 첫 번째 수행자가 여인을 업고 강을 건넜습니다. 그리고 두 수행자는 다시 길을 떠났습니다. 몇 시간을 걸은 후 두 번째 수행자가 말했습니다. 우리는 여자를 가까이 하지 말라는 계율이 있는데 당신은 어떻게 그 여자를 업을 수 있었소? 첫 번째 수행자가 대답했습니다. 나는 강가에서 그 여인을 내려놓았소. 그런데 당신은 아직도 그녀를 업고 가고 있소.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미 끝난 일을, 이미 지나간 순간을, 이미 말한 말을 계속 마음에 업고 갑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생각을 내려놓으라. 생각은 실제가 아니다. 생각은 바람과 같아서 붙잡으려 하면 손에서 빠져나간다. 생각 자체가 문제가 아닙니다. 생각을 붙잡고 놓지 않는 것이 문제입니다. 세 가지 무거운 생각. 부처님께서는 사람들을 무겁게 만드는 세 가지 생각을 말씀하셨습니다. 1. 과거에 대한 집착. 그때 그렇게 하지 말았어야 했는데, 그때 다른 선택을 했더라면 왜 그랬을까? 나는 정말 바보야. 과거는 이미 지나갔습니다. 바꿀 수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계속 과거로 돌아가 그 순간을 다시 살고 다시 후회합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과거는 이미 갔다. 그것을 붙잡는 것은 흐르는 강물을 붙잡으려는 것과 같다. 2. 미래에 대한 불안. 내일 이 일이 잘 풀릴까? 다음 주 면접에서 떨어지면 어떡하지? 나이가 들면 나는 어떻게 될까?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로 미리 괴로워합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다. 그것을 걱정하는 것은 아직 오지 않은 비를 피하려고 우산을 쓰는 것과 같다. 3. 현재에 대한 저항. 이 상황이 왜 나한테 일어나는 거야? 이건 불공평해. 나는 이럴 자격이 없어. 다른 사람들은 다 잘 사는데 왜 나만 이래? 우리는 현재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지 못하고 계속 싸웁니다. 현실과 싸우는 것은 벽에 머리를 박는 것과 같습니다. 벽은 움직이지 않고 우리만 다칠 뿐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괴로움은 현실에서 오는 것이 아니다. 현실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마음에서 온다. 생각을 내려놓는다는 것. 그럼 아무 생각도 하지 말라는 건가요? 아닙니다. 그것은 불가능합니다. 생각을 멈추려고 하는 것은 파도를 멈추려는 것과 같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생각을 멈추라고 하신 것이 아니라 생각을 내려놓으라고 하셨습니다. 내려놓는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생각이 올라올 때 그것을 붙잡지 않는 것입니다. 생각이 지나갈 때 그것을 따라가지 않는 것입니다. 생각을 적으로 만들지 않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내일 발표 잘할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내려놓지 못할 때, 안 돼, 못할 것 같아. 작년에도 망했잖아. 사람들이 비웃을 거야. 나는 원래 발표를 못해. 이번에도 틀림없이 망할 거야. 어떡하지? 도망가고 싶어. 생각이 생각을 낳고 불안이 불안을 낳습니다. 마음이 점점 무거워집니다. 내려놓을 때, 아, 내일 발표에 대한 걱정이 떠오르네. 인정. 이 생각은 자연스러운 거야. 수용. 하지만 지금 이 순간 나는 괜찮아. 현재로 돌아옴. 내일 일은 내일 최선을 다하면 돼. 놓아줌. 생각을 인정하되 붙잡지 않습니다. 파도가 왔다가 가듯 생각도 왔다가 가도록 놔둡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생각을 적으로 여기지 말라. 생각은 하늘을 떠다니는 구름과 같다. 구름을 붙잡으려 하지 않듯 생각도 그냥 지나가게 두어라. 지금 이 순간만 들고 있으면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런 비유를 들어 가르치셨습니다. 물 한 잔을 들고 있다고 상상해보라. 1분 동안 들고 있으면 가볍다. 1시간 동안 들고 있으면 팔이 저리기 시작한다. 하루 종일 들고 있으면 팔이 마비된다. 물의 무게는 똑같다. 하지만 오래 들고 있을수록 무거워진다. 마음의 짐도 마찬가지다. 잠시 생각하는 것은 괜찮다. 하지만 계속 들고 있으면 견딜 수 없이 무거워진다. 그러니 내려놓아라. 잠시 내려놓았다가 필요할 때 다시 들면 된다. 우리는 모든 짐을 동시에 들고 있으려고 합니다. 과거의 후회도, 현재의 걱정도, 미래의 불안도 모두 한꺼번에. 하지만 지금 이 순간 정말로 필요한 것은 무엇인가요? 과거의 후회가 지금 이 순간을 살아가는 데 도움이 되나요? 아직 일어나지 않은 미래의 걱정이 지금 필요한가요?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과거는 이미 갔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다. 오직 현재만이 있다. 현명한 자는 현재를 산다. 지금 이 순간만 들고 있으면 됩니다. 나머지는 잠시 내려놓으세요. 실천 마음의 짐을 정리하는 법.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마음의 짐을 내려놓을 수 있을까요? 1. 호흡으로 현재로 돌아오기. 마음이 무거워질 때 잠시 멈추고 호흡을 관찰해 보세요. 눈을 감고 숨이 들어오고 나가는 것을 느껴보세요. 들숨, 날숨.
들숨, 날숨. 호흡은 항상 현재에 있습니다. 호흡에 집중하면 자연스럽게 현재로 돌아옵니다. 단 1분만 이렇게 해도 마음이 가벼워집니다. 이 생각에 이름 붙이기. 생각이 떠오를 때 그것에 이름을 붙여보세요. 아, 이건 과거에 대한 후회구나. 아, 이건 미래에 대한 걱정이구나. 아, 이건 남과 나를 비교하는 생각이구나. 이름을 붙이면 생각과 거리가 생깁니다. 생각에 빠져들지 않고 생각을 관찰할 수 있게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생각을 알아차리는 순간 당신은 더 이상 생각 속에 갇혀 있지 않다. 새 필요한 짐과 불필요한 짐 구분하기. 종이를 꺼내서 두 가지 목록을 적어보세요. 지금 이 순간 필요한 생각. 오늘 저녁 뭐 먹을지, 내일 회의 준비, 친구에게 답장하기. 지금 이 순간 불필요한 생각. 작년에 한 실수, 10년 후 나의 모습. 남들이 나를 어떻게 볼까? 불필요한 생각들을 보면서 말해보세요. 이 생각들아, 지금은 필요 없어. 나중에 필요하면 그때 다시 생각할게. 지금은 놓아줄게. 4. 마음 비우기 명상. 하루 한 번 5분만 이렇게 해보세요. 편안하게 앉아서 눈을 감습니다. 마음속에 떠오르는 모든 생각을 관찰합니다. 그 생각들을 바람에 날아가는 나무잎이라고 상상합니다. 각각의 생각을 나무잎에 실어 보냅니다. 이 걱정도 바람에 날려보내고, 이 후회도 날려보내고, 억지로 밀어내려 하지 마세요. 그냥 가도록 허락하세요. 5. 매일 저녁 짐 내려놓기. 잠들기 전 이렇게 말해보세요. 오늘 하루 내가 들고 다닌 모든 짐들아, 고마워. 너희 덕분에 나는 오늘도 배웠어. 하지만 이제 잘 시간이야. 오늘은 여기까지. 내일 다시 필요하면 그때 들게. 오늘 밤은 쉴게. 그리고 깊게 숨을 들이쉬고 길게 내쉬면서 마음을 비웁니다. 부처님의 제자 이야기 아난다의 무거운 마음. 부처님의 사촌이자 제자였던 아난다는 완벽주의자였습니다. 그는 부처님을 25년 동안 시중들면서 모든 것을 완벽하게 하려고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그럴수록 마음은 더 무거워졌습니다. 오늘 실수하지 않았을까? 스승님을 제대로 모시고 있는 걸까? 다른 제자들보다 뒤처지는 건 아닐까? 어느 날 아난다는 부처님께 물었습니다. 세존이시여, 저는 왜 이렇게 마음이 무거운지 모르겠습니다. 열심히 수행하는데도 평화가 오지 않습니다. 부처님께서 물으셨습니다. 아난다여, 지금 이 순간 내가 들고 있는 것이 무엇이냐? 아무것도 들고 있지 않습니다. 세존이시여. 아니다. 너는 과거의 실수, 미래의 걱정, 타인의 평가를 들고 있다. 그것들을 내려놓아라. 아난다는 깨달았습니다. 자신이 실제로 짊어진 짐은 없었지만 마음속에 헤아릴 수 없이 많은 짐을 지고 있었다는 것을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아난다여, 너는 완벽해지려고 노력하느라 현재를 놓치고 있다. 완벽함을 추구하지 말고 현재를 온전히 살아라. 그것이 진정한 수행이다. 그날 이후 아난다는 매일 저녁 마음의 짐을 내려놓는 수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부처님께서 열반에 드신 후 비로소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내려놓음은 포기가 아닙니다. 어떤 분들은 이렇게 걱정합니다. 생각을 내려놓으면 무책임한 사람이 되는 거 아닌가요? 걱정을 놓아버리면 준비를 못하는 거 아닌가요? 아닙니다. 내려놓음은 포기가 아닙니다. 내려놓음은 불필요한 무게를 버리는 것입니다. 배낭여행을 떠날 때를 생각해 보세요. 무거운 짐을 들고 가면 여행이 힘듭니다. 그래서 우리는 정말 필요한 것만 챙깁니다. 그렇다고 여행을 포기하는 건가요? 아닙니다. 오히려 더 가볍게, 더 멀리, 더 즐겁게 여행할 수 있습니다. 마음도 마찬가지입니다. 불필요한 걱정, 과거의 후회, 막연한 불안을 내려놓으면 정작 중요한 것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짐을 내려놓은 자는 더 빨리, 더 멀리 갈 수 있다. 가벼운 마음은 자유롭고 자유로운 마음은 평화롭다. 오늘부터 시작하는 가벼운 마음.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따라 마음이 무거우신가요? 그것은 당연합니다. 우리는 매일 많은 것을 경험하고 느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모든 것을 다 들고 갈 필요는 없습니다. 지금 이 순간 어깨에서 힘을 빼보세요. 깊게 숨을 들이쉬고 천천히 내쉬면서 마음속 짐 하나를 내려놓아 보세요. 과거의 후회 하나, 미래의 걱정 하나, 남의 시선 하나, 완벽해야 한다는 부담 하나, 하나만 내려놓아도 괜찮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천리 길도 한 걸음부터, 가벼운 마음도 하나의 생각을 내려놓는 것부터. 당신은 이미 충분히 무거운 것을 들고 있습니다. 조금 더 가벼워져도 괜찮습니다. 조금 더 쉬어가도 괜찮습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오늘 하루 마음의 짐을 조금 내려놓고 가벼운 발걸음으로 걸어가세요. 당신의 마음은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강하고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자유로울 수 있습니다. 여러분 모두에게 가벼운 마음과 평화가 깃들기를 기원합니다. 나무아미타불.